통신 감도가 약해지고 있어요. 혹시 특이사항이 있나요?
눈보라가 거세졌어. 가시거리가 너무 안 좋은데?
근방에 벙커가 있을 거예요. 지도상으로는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을 텐데 보이시나요?
아니, 보이지 않아.
그럼 방향과 거리를 가이드할게요. 북복사로 이동해주세요.
라저.
지휘관님, 괜찮아? 입술이 새파래졌잖아. 전혀 안 괜찮아 보이는데. 안 되겠다. 네온!
예?
옷을 벗고 지휘관님을 좀 안고 있어.
어?
어, 예?
몸을 비벼서 지휘관님을 달아오르게 만들라는 말이야.
야!
표현이 좀...
아, 아니스가 하면 되잖아요. 저보다 이것저것 다 크니까 면적도 넓을 거 아니에요.
어? 나, 나는 괜찮아! 아니, 못해!
왜죠? 저는 합리적인 제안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아니, 부끄럽게 어떻게 그런 짓을 해!
저는 뭐 안 부끄러운 줄 아시나요?
아, 싫으면 싫다고 말을 해!
제가 스승님을 싫어할 리가 없잖아요. 아니스야말로 스승님이 싫은 것 아닌가요?
아이고, 이 초딩들 어떡하면 좋아요냥.
내가 지휘관님을 얼마나 좋...
빠르게 이동하겠습니다.
<laughs> 으흐흐.
라피! 아니스! 저게 뭐죠?
응? 눈이 쏟아지고 있다.
눈사태다!
어?
다들 벙커 안으로!
안 돼요! 너무 멀어요!
지휘관!
쾅! 눈에 보이는 것은 나에게로 달려오는 라피. 라피에게서 뻗어나온 손을 잡으려는 순간 하얗고 차가운 눈의 파도가 나를 덮친 것을 느꼈다. 그리고 어둠만이 남았다. 의식이 멀어진다. 헉.
어? 넌 이름이 뭐야? <laughs> 이상한 이름이네.
뭐? 내 이름이 어때서요냥?
넌 어쩌다 여기 온 거야? 어? 병이 있다고? <laughs> 그야 당연하지, 병원이니까.
응?
나도 있어, 병. 뭐라더라? 뇌가 뭐 어떻다고 했던 것 같은데. 아, 내 소개를 안 했구나. 내 이름은...
이름 알려주고 가요냥!
여왕님! 여기 누가 자고 있어요.
어?
안 돼요. 이런 곳에서 자면. 빨리 일어나요.
오, 아직 살아있는 건가? 대단하군. 앨리스, 옮기자꾸나.
예, 여왕님.
거길 잡거라. 이 몸은 여길 잡을 테니. 음, 앨리스여? 그렇게 물건 잡듯이 잡으면 안 된다. 그렇지. 거길 그렇게 잡고? 아, 아니, 아니. 거기는 만지면 안 된다. 거긴 많이 친해져야 만질 수 있는 곳이다. 좋아. 이제 가자꾸나.
어디를 만졌길래요냥?
헉! 일어났다. 앞으로는 그런 곳에서 자면 안 돼요. 가...
이곳은 나쁜 하트 여왕 때문에 얼어버린 세계예요.
하트 여왕이여냐?
앨리스여, 준비하거라.
여왕님?
이것도 들킨 모양이다. 서둘러 이동하자꾸나.
어, 예.
생각보다 멀쩡하군. 이 정도면 쉴 수 있겠어. 앨리스여, 이 몸은 시종과 긴히 할 얘기가 있다. 잠시만 자리를 피해주겠나?
예. 하트의 여왕의 부하들이 오는지 보고 있을게요.
그래, 부탁하지.
앨리스는 달려나갔다.
음, 자, 그럼 다시 소개하지. 언리미티드 스쿼드의 루드밀라다. 저 아이는 앨리스.
어? 언리미티드 스쿼드의 루드밀라여냐?
지상에서 길을 잃은 니케를 구출, 방주로 무사히 보내는 일을 맡고 있지.
응?
즉, 길잡이라고 할 수 있겠군. 지상에서 길을 잃었다면 북부로 가라는 말을 들어본 적 있을 거다. 우리 언리미티드가 있기 때문이지. 뭐, 인간을 구한 건 처음이다만. 어쨌든 연구시설로 향한다고 했나? 목적이 뭔지는 모르겠지만 그건 지금 불가능해. 연구시설은 랩처의 것이 되었다.
어?
외부는 물론 내부까지 모두. 덕분에 우린 집을 잃고 떠도는 신세지.
아,
아니, 점령과는 좀 다르다. 말 그대로 랩처의 것이 되었지. 연구시설은 다른 뭔가가 돼버렸다. 이유가 뭔가?
토커티브를 찾기 위해 필그림과 만나야 하니까.
그 단어. 일개 지휘관이 입에 담을 단어는 아니군.
어? 왜요냐?
순례자들을 찾는 이유는?
순례자요? 순례자가 필그림이에요. 뭐야? 뭐야? 순례자? 소중한 동료의 죽음에 대한 진실을 알고 싶어.
니케인가?
냥.
그대는 니케를 동료라 부르는군. 명확한 주종관계가 성립되어 있다 생각한다만 니케와 지휘관은 동료라는 포맷을 뒤집어 씌워 스쿼드를 잘 운용하기 위함인가? 아니면 높은 곳에 위치한 자가 베푸는 오만한 아량인가?
음, 말하는 게 띠껍지만 지금까지 해온 지휘관들의 행동 거지를 보면은 이렇게 생각하는 것도 그래, 그럴 수 있다 생각이 드네요, 냥.
음, 이거 아무래도 진짜를 주운 모양이군. 필그림에 대한 자료는 연구시설에 모두 있다. 그대의 동료들과 합류 후 연구기지를 탈환한다면 모든 일이 해결되겠지.
필그림.
앨리스여, 출발한다.
예? 어, 어, 알겠, 알겠습니다.
<laughs> 졸았어요, 냥?
흠, 자고 있던 모양이군.
<laughs> 어이가 없네, 냥.
어떤가 시종? 그대의 동료들이 맞는 것 같나?
앨리스와 루드밀라가 가리킨 곳을 봤다. 너무 멀어서 잘 안 보인다.
어떤가? 음, 좋아. 조금 더 접근하도록 하...
스승님! 어디 계시나요?
지휘관님!
들리면
지휘관님!
네오는 허공에 대고 총을 갈겨대고 있다고요, 냥?
스승님!
진짜 미친년이 많네요, 냥?
저희는 여기 있어요!
음, 지금은 어떤가?
<laughs> 저 대가리가 꽃밭이다.
재미있는 이들이군.
여왕님! 플라티의 여왕이 부하를 보냈어요!
그렇겠지. 저런 소란이니 안 오는 것이 이상할 테지.
진짜 애는 착하다냥. 어.
정리하도록 하자, 앨리스요.
예, 여왕님!
어, 어지러워요, 냥. 아니 저런 애가 한 명씩 있어야지 분위기 환기가 되기는 하는데요, 냥. 상상 이상의 또라이여서 조금 당황했을 뿐이에요, 냥. 감사합니다, 냥.
지휘관님!
이럴 수가. 저는 영락없이 스승님이 냉동인간이 되어버린 줄 알고.
눈이란 눈은 다 파고 다녔다니까? 지휘관님이야말로 무사해서 다행이야.
어... 라피는...
죽었어, 라피는.
거짓말 치지 마, 이년아, 냥!
눈사태에 휘말려서 그만.
지휘관, 저는 무사합니다.
야, 이년아, 냥!
죄송합니다. 그때 조금만 더 빨랐더라면.
어... 누구신가요?
언리미티드다. 그대들이 시종의 동료로군. 인사는 나중에 하도록 하지. 일단은 이동이다. 누가 큰 소리를 내주는 바람에 놈들이 몰려올 테니까.
세상에! 누군가요? 이런 곳에서 큰 소리를 내다니!
너요, 너, 이 미친년아, 냥!
몰상식하기 짝이 없네.
아유, 진짜.
글쎄, 누굴까?
<laughs> 초점이 없어요, 냥.
<laughs> 시종, 그대의 동료들은 유쾌하군.
아우, 진짜. 아우, 진짜냥.
지점 좌표로 요는 연구기지를 탈환한다는 얘기지?
또 잠입인가요?
아쉽지만 잠입은 불가하다. 외부 루트는 모두 막혀있어.
내부에 필그림에 대한 자료가 있는 건 확실하겠지?
그건 장담하지.
그럼 바로 출발하자.
저기, 여러분은 토끼 씨의 동료들인가요?
토끼?
예, 여기 있는 여왕님의 시종이면서 저를 행복의 세계로 데려다줄 토끼 씨요.
아니, 우린 지휘관의 부...
라피에게 눈빛을 보냈다.
어, 맞아. 우린 토끼 씨의 동료야.
와! 그럼 여러분도 전설의 무기를 가지고 있나요?
가지고 있지.
뭔가요, 뭔가요? 저한테도 보여주세요. 어...
전설의 무기인 이 다리를 안 쓴 지 오래되었군.
어, 저는 이 안경이 전설의 무기예요. 모든 것을 태워버리는 광자력 빔이 발사되죠. 우와!
내 전설의 무기는 이 장갑이야. 급소 일곱 군데를 찌르면 상대는 무조건 쓰러져.
<laughs> 급소 일곱 대를 물 맞으면 무조건 쓰러지지 않을까요, 냥? <laughs> 아니, 어이가 없네냐?
우와, 우와! 그쪽 동료분은요? 뭐가 전설의 무기인가요?
어, 나는...
라피의 전설의 무기는 너무 강해서 봉인하고 있어.
헉, 봉인할 정도로 강력한 것이군요!
그렇지! 가슴 안에 봉인하고 있어.
그리고 그건 지휘가 토끼 씨만 봉인을 풀 수 있어.
보여주세요!
토끼 씨, 라피의 봉인을 단추를 풀면 바로 봉인이 풀립니다.
야, 이 무친년아냥!
그래. 여기선 할 수 없어.
오, 여기가 아니면 괜찮은 거야?
헉!
응. 하루에 한 번만 봉인을 풀 수 있어.
아!
그러니 지금은 안 돼.
<laughs>
무장의 수준은 높은 편이다.
빼앗긴 경로에 대해서 알고 있는 게 있나?
처음엔 잔고장으로 시작했다. 워낙 노후화되어 올게 왔다는 생각이었지. 하지만 아니었다. 작은 것부터 시작해서 점점 고장의 영역이 넓어졌어. 정신을 차리고 보니 기지 대부분이 놈들의 손에 넘어간 상태였지.
해킹인 것 같아?
아마도 외부의 침입은 없었으니까.
헉! 랩처가 해킹도 해요냐?
랩처가 해킹도 할 줄 아나요?
어, 내가 할 말을 바로 하네냐?
말도 하는 놈이 있는 마당에 해킹이라고 못할 건 뭐야?
아니스.
어?
뭐, 못 들은 것으로
어! 여왕님 최고다냐?
고마워, 지휘관. 잠시.
라피는 조용히 내 귀에 입을 가져다 대었다.
아니스의 말대로 토커티브 같은 특수 개체가 있는 건 사실입니다만 해킹은 인간 기술의 정수입니다. 랩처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니라고 판단됩니다. 예. 이번 건으로 확신이 생겼습니다.
헉! 어떤 년이에요냐?
연구 기지를 목적으로 한 이유는 필그림에 대한 정보라 보는 것이 타당하겠죠. 할 일에는 변함이 없습니다만 염두에 두시는 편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그림을 스크린에 띄워주도록. 북부의 전체 지도다. 그리고 화면에 표시된 것은 순례자, 즉 필그림의 목격 지점이다.
목격한 적 있나?
먼 발치에서만 실제로 만난 적은 없다. 그리고 지금 화면에 표시되는 것이 순례자의 출몰시기다.
출몰 시기여냐?
페트롤.
그래, 순례자는 북부에서 뭔가를 찾고 있는 모양이다. 그리고 마침 곧 이 포인트에 나타날 때가 되었다.
오.
운이 좋으면 만날 수 있겠지.
음.
코드네임은 스노우 화이트.
음.
이 정도면 충분해. 지휘관.
휴식 후 바로 출발하도록 하죠.
그러고 보니 방주랑은 연락이 안 돼?
안 돼. 에블라 입자 농도도 낮을 텐데 이유를 모르겠어.
뭐, 북부에선 흔한 일이다. 알 수 없는 뭔가가 통신을 방해하는 것일지도 모르지. 얼음 아래에는 괴물이 잠들어 있다. 뭐, 흔한 이야기 아닌가?
하하, 그럴지도 모르겠네.
어, 여왕님!
왜 그러지?
저희 잠자는 공주님들을 확인해야 해요.
잠, 잠자는 공주, 공주님들이여냐?
조금 있다 하는 게 어떻겠나?
안 돼요. 오랫동안 못 봐는걸요. 여왕님 빨리요.
그래, 가지.
필그림들인가요냐?
여기에요. 잠자는 공주님들이 있는 곳.
캡슐이 가득한 장소다.
여긴
제가 소개해드릴게요. 이분은 파란머리 공주님.
캡슐이 열렸다.
뭐?
어?
아!
캡슐 안에는 머리 윗부분이 없는 니케가 있었다.
그리고 이분은 노란 눈 공주님.
캡슐이 열리고 상체만 남아있는 니, 니케가 보였다. 그리고 머리 윗부분이 없었다. 어?
여기 있는 모두가 잠자는 공주님들이에요.
어?
저희는 이분들을 깨워서 함께 행복의 나라로 갈 거예요. 그래서 다 같이 과자도 먹고 우유도 마시...
앨리스요?
예, 여왕님!
우유 얘기를 하니 우유를 마시고 싶군. 가져다 주겠나?
어, 예, 여왕님!
앨리스는 웃으며 뛰어나갔다.
지상에서 구출한 니케들이군.
그래.
다 죽었잖아. 시체를 모아놓고 뭐라는데?
아직 죽지 않았다.
어?
머리가 비어있잖아! 뇌가 없다고!
니케들을 구출하다 보면 저렇게 뇌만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이게 뭘 의미하는지 알고 있나? 니케는 뇌가 죽으면 끝이다. 다신 부활할 수 없지. 기적을 바라면서 뇌를 안전한 곳에 보관해 놓는 거다. 누군가 찾아주길 바라면서. 우린 그런 일을 한다. 그들이 바라던 기적을 현실로 만들어주는 일을.
응?
찾은 적이 있나?
잊고 말고 수십 명은 살렸지.
응?
물론 오랜 시간 뇌와 바디가 떨어져 있어 싱크로가 안 맞거나 정신 붕괴나 기억 상실을 겪은 경우도 많았다. 하지만 결국엔 살았어. 산 거다. 그거면 된 거야.
힘드셨겠군요.
보람찬 일이지. 미안하군. 괜한 것을 보여줬어.
아니야. 난 너희에게 경의를 표할게.
어, 라피 마음씨 따뜻한 거 봐요, 냥.
나도.
저도요.
고마운 말이군.
여왕님! 여왕님! 우, 우유가 하나도 없어요. 어떡하죠?
앨리스여, 입가에 묻은 우유는 무엇이지?
여기 <laughs> 아니스랑 네온 같은 녀석이 하나 더 있네요, 냥?
자, 마중은 여기까지군. 행운을 빌지.
다녀오세요.
루드밀라의 조사에 의하면 금일 이곳에서 조우할 확률이 높습니다. 잠복을 추천드림.
여러분, 저길 봐요.
그곳에 등을 돌린 채 앉아있는 사람의 형체가 보였다.
그 녀석이다. 필그림.
그런 것 같죠?
운이 좋은 걸까? 아니면
지휘관, 사격 허가를.
아, 드디어 라피도 화력의 길을 걷기로 하셨군요. 하지만 아무에게나 화력을 쏟아붓는 건 옳지 않아요. 진정한 화력의 길이란...
발자국이 없습니다.
음.
예, 화력의 길엔 발자국이 없...
진짜네. 중심에 있는데 저기까지의 발자국이 없어.
그럴 확률이 높습니다. 태세를 갖춘 후 사격으로.
큰 소리를 내며 눈밭 위에 앉아있던 사람의 형체가 폭발했다?
이건 지휘관, 손을.
라피가 내민 손을 거머쥐었다.
다들 달려!
어? 또 산사태예요, 냥? 아니, 산사태래, 눈사태.
재미를 들이셨구만, 눈사태!
괜찮아요. 이번엔 피할 수 있어요.
꽉 잡으십시오, 지휘관. 이번엔 절대 놓치지 않겠습니다.
허! 너무 설렌다냥. 불길한 소리와 함께 내 손을 잡고 있던 라피의 팔이 이상한 방향으로 꺾였다. <gasps> 맞잡은 손이 풀어진다냥. 중심을 잃은 나는 휘청거리며 넘어졌고 눈 쌓인 경사를 굴렀다냥.
지휘관!
그리고 눈의 파도보다 더 빠르게 내 눈앞에 선 것은 익숙한 미소였다.
토커티브.
다시 만나 반갑군.
그리고 눈앞이 캄캄해졌다. 머리가 지끈거린다. 춥다. 힘겹게 눈을 뜨자 익숙한 얼굴이 보였다.
아쉽군. 함정을 일찍 파악했으면 승산이 있었을지도 모르지.
뭐야, 한국, 한국어 왜 이렇게 말, 말을 이렇게 잘해요, 냥?
하지만 일어난 일은 바뀌지 않는다.
나한테 볼 일이라도 있나?
당연히 그렇지. 몇 가지 물어볼 것이 있다. 네놈과 함께 행동하는 유사인간들의 성능이 옳은 적이 있나?
몰라. 어! 손가락이
성실하게 대답하라고 했다. 여긴 니놈과 나뿐이야. 다시 묻지. 니놈과 함께 행동하는 유사인간들의 성능이 옳은 적이 있나?
있어.
니놈의 출신은 어디냐?
방주.
어렸을 때 병을 앓은 적이 있나?
있는 것 같다.
음, <laughs> 그렇군. 맞아떨어지는군.
어?
인간, 니놈은 이제 나와 함께란.
어, 싫어요, 냥. 이렇게 못생긴 아저씨랑 가기 싫어요. 예쁜 언니들이랑 있고 싶어요, 냥. 함께 간다고? 어디로 가는 거지?
그것까진 알 것 없다.
왜요, 냥?
즐거운 여행이 될 테니 기대하도록. 안 됐지만 지원군은 오지 않는다.
니놈의 포기해라. 인간은 죽으면 끝이다. 그걸 모르진 않겠지.
왔다.
네, 아직도 허세를.
오! 토커티브의 몸에 거대한 구멍이 생겨났다.
반갑군, 수다쟁이.
얘가 화이트, 스노, 스노우 화이트예요?
순례자!
이번엔 놓치지 않는다.
토커티브가 거리를 벌렸다. 그리고 의문의 니케가 내 앞을 막아섰다.
무사한가?
스노우 화이트?
오랜만이군. 그 이름으로 불리는 것도 도움이 필요한가?
필요해.
좋다. 도와주지.
빌어먹을 순례자 놈들! 과거의 유물!
과거의 유물이 너무 센 거 아니야?
꺼져라, 이단! 지상은 너희들의 것이 아니다. Encounter!
오, 개멋있다.
인간, 물러서라. 난 저 녀석과 할 얘기가 있다.
스노우 화이트는 토커티브를 향해 걸어갔다.
드디어 잡았다. 네 놈에겐 묻고 싶은 게 참 많아.
살려,
목숨을 구걸하는 건가?
살려주십시오, 여왕님!
추하군.
여왕님? 어? 어둡고, 어? 어둑어둑하던 하늘이 갈라졌다. 빛인지 어둠인지조차 분간할 수 없는 것에 휩싸여 내려온 것은 랩처를 입고 있는 니케였다? 온몸에 소름이 돋았다. 저것은 악의다. 인류를 향해 뻗어나온 뚜렷하고도 잔혹한 명백한 악의. 어?
토커티브, 가엾게도 이제 안심하세요. 제가 구해드릴게요.
어?
Heretic.
헬레틱?
퀸의 직속, 이단, 인류를 저버린 배신자, 랩처를 선택한 니케!
이단? 어? 어?
너무 많아요. 그냥 모더니아라고 불러주시겠어요? 토커티브를 생각하면 당신은 여기서 죽어 마땅하지만 제 소중한 동료의 목숨을 위해 물러나겠어요. 그 얼굴 똑똑히 기억해 놓을게요.
거대한 랩처들이 스노우 화이트의 앞을 막아섰다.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비켜라!
어? 이단 괜찮을지도 이러고 있네. <laughs> 어이가 없어가지고. 하, 스토리 궁금해서 자꾸 못 참게 만드네.
봅니다.